아, 왔다 얘들아. 여기가 나이아가라 폭포란다.
우와!
에휴, 나이아가라 폭포요. 그게 뭐 대단해서요.
진짜 몰라서 물어? 나이아가라는 미국에서 제일로 큰 폭포거든?
제일로? 그게 정말이야?
어, 안 돼. 그게 무슨 표정인지 아는데 하지마 제발.
뭘?
물만 만났다 하면 너 매일 하는 이상한 짓 있잖아.
뭔 소리실까?
벤, 안 돼! 하지마!
대포알 발사! 대포알 발사!
에, 안 돼!
아, 안 돼! 대포알 발사! 참나, 대포알 다이빙이 뭐가 이상해서 그게 얼마나 재미있는데.
이것 봐. 내가 이럴 줄 알았어. 그래서 벤 너한텐 특별한 관리가 필요하다는 거야.
관리? 그건 또 뭔 헛소리야.
뭐 쉽게 말하면 감시관 같은 거지.
감시관?
맞아. 네 생각이 쓸만한지 아니 멍청한지 판단하고 감시해줄 사람 말이야.
그런 거 필요 없어.
<laughs> 과연 그럴까?
글쎄 필요 없다니까. 나한텐 벤감이라는 게 있거든. 얘가 얼마나 정확한지 지금껏 한 번도 틀린 적이 없어.
좋아. 벤감인지 땡감인지 멋지다 쳐. 하지만 거기다 내가 가끔 브레이크를 걸어주면 두 배는 더 멋질걸. 역사적인 기념물을 부수는 일은 또 없을 테니까.
야, 그건 내 잘못이 아니었다니까.
내 보기에도 별로 나쁜 생각 같지 않구나. 네 파워에 그웬의 어, 판단력이면 더 강력한 팀이 될 거야.
들었지?
뭐 그런 것 같기도 하고.
좋았어. 그럼 지금부터 뭐든 나한테 먼저 물어보기다. 자.
알았어. <laughs> 미안하지만 그렇겐 못하겠거든. 다이아몬드 아니야, 캐논볼? 얘가 딱이지.
오신나 오신나 오신나. 대포알 발사!
이런, 좀 전에 세차했는데.
역시 대포알은 캐논볼이지.
배가 고파.
이런, 어제 산 트럭인데.